반갑습니다. 자유민주주의 빵식입니다. 자, 오늘 삼월 이십팔일 일요일이고요. 자, 오늘도 비가 부슬부슬 종일 내리고 있습니다. 한 주 내내 화창하다가 참 주말 되니까 비가 내립니다. 자, 가족끼리 어디 가시지도 못하고 집에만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집에서 나름 힐링한다는 긍정적인 마인드로 이번 주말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코로나 확진자가 사백팔십이 명입니다. 어제 토요일이라 평상시보다 이 절반 정도 수준의 검사를 했을 것이고, 더군다나 비가 와서 검사하는 사람들이 마-, 많이 없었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백 명 가까이 나왔다는 건 정말 심각한 상황이라고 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더군다나 백신 접종을 하신 분들도 확진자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점도 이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무증상 감염자들이 알게 모르게 엄청나게 퍼져 있을 겁니다. 자, 정말 우려스럽다고밖에 표현할 방법이 없고요. 현재 서울시장 후보로 국민의힘의 오세훈 후보가 박영선 후보보다 거의 세 배의 차이를 보이면서 치고 나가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서울, 부산은 야당에서 별의별 흠집이 있다고 해도 당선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이번 선거는 성향을 떠나서 정권 심판 선거이기 때문에 무조건 야당의 승리가 점쳐지는데요. 자, 이런 가운데 서울시장 후보의 오세훈이 이 정권의 대표적인 어용방송국인 TBS, 그 중에서도 김어준의 뉴스공장이라는 그런 프로그램에 대해서 우리 보수 애국 시민들이 상당한 분노를 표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이 방송을 오세훈 후보가 시장이 되더라도 김어준이 계속 진행을 해도 좋다, 뭐 이렇게 발언을 해갖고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오세훈 후보가 서울시장을 했을 때는 이런 프로그램 자체가 없었고요. 박원순이가 서울시장을 하면서 만든 프로그램입니다. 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김어준이는 이 정권의 대표적인 나팔수로 나꼼수 멤버였고, 그간 사 년 동안 이 정권의 앞잡이들이 아주 밥 먹듯이 들락날락 출연을 해가지고 국민들을 호도하고 이 정권의 변명을 늘어놓는 그런 라디오 프로그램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작년 초에 대구에서 코로나가 번질 때 이 김어준이가 대구 사태 이 발언으로 논란이 있었고, 저도 솔직히 자영업자가 웃는 그날까지 자영업자 크리에이터 하다가 하도 열받아갖고 욕 몇 마디 해갖고 그때 떠가지고 <laughs> 정치방송을 한 겁니다.
자, 최근에는 오 인 이상 집합 금지 명령을 어겼고 서울시에서 벌금을 내는 것이 맞다라고까지 했지만 이 구청에서 벌금도 매기지 않는 아주 희한한 짓까지 할 만큼 정권의 대표적인 앞제비 방송의 진행자입니다. 자, 티비에스 교통방송은 서울시의 세금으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저도 서울에서 태어나서 삼십 년간 살아서 잘 알고 있습니다. 티비에스 교통방송의 취지는 당연히 이 교통에 관련된 방송국이기 때문에 버스 기사님들이나 택시 기사님들 그리고 서울 시내 운전하는 분들에게 매우, 어, 용이하게 그리고 편의를 제공하는 그런 방송입니다. 서울 시내 어디에 정체가 되고 어디에 어디가 원활한지를 알려주는 그런 교통방송인데 이 김어준의 뉴스공장이라는 프로그램은 완전히 어용방송의 핵심이었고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서울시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방송국이라기보다 유튜브 수준도 안 되는 그런 방송을 하고 있다라고 봅니다. 여기에 진행자인 김어준의 출연료도 과간이에요. 한 주에 오백만 원입니다. 한 달이면 이천만 원, 연봉으로 따지면 이억 사천만 원이 되는 거죠. 이자의 출연료도 당연히 서울 시민의 세금으로 운영이 됩니다. 김어준의 이런 행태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이 방송국을 폐지해야 된다, 없애버려야 돼, 이 프로그램 자체를 없애야 돼, 김어준을 잘라야 한다는 등 많은 비판들이 즐비했었는데 오세훈 후보는 연합뉴스 인터뷰에서 오세훈이 당선되면 티비에스 김어준의 뉴스공장을 못 듣게 되는 게 아니냐 요런 질문에 오세훈은 티비에스 설립 목적이 있다, 교통 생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라면서 김씨가 계속 진행해도 좋다 이렇게 답변을 했다고 합니다. 다만 교통정보를 제공해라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했다는데요. 이 기사의 댓글을 보면요, 오세훈 후보의 발언에 격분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던데 뭐 저 역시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은 하고 있지만 그럼 방송에서 오세훈 입장에서 그 방송 인터뷰를 하는데 네, 당연히 김어준인지 김어죽인지 잘라버리고 티비에스 방송국을 없애버려야죠. 이렇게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그렇지만 확실하게 해야 되는 건 오세훈 후보가 말한 것처럼 교통방송에 걸맞게 교통에 관련된 것만 진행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서울 시민들이 편리하게 방송을 청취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올바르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도 서울에서 태어나서 수십 년을 살아본 결과 운전자에게 상당한 도움이 되고 중간중간에 트롯 음악 이런 것들도 듣고 상당히 매력적이었는데 저 정신 나간 김어준 같은 정권의 앞제비 같은 인간이 저 자리를 꿰차면서 정치 편향 방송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서울 시민들이 매우 혼란을 겪었던 것도 사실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분명한 건 프로그램을 이 교통방송 위주로 하는 것은 당연히 동의하나 김어준이 같은 수준 낮은 인간에게 서울 시민의 피 같은 세금으로 연간 이억 사천만 원을 주면서 국민들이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당연히 오세훈 후보가 시장이 되면 방송국은 원래 취지대로 교통에 관련된 방송에만 전념하게 만들고 김어준 저자는요, 임기 시작과 동시에 잘라버리는 것이 옳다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